육즙은 그대로 살리면서 겉을 바삭하게 구운 돼지고기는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를 맛. 온 가족 입맛을 만족시키는 국민 음식이기도 하죠.
요즘 뭐 나들이철이고 하니까 야외 활동 많이 하셔서 요즘 뭐 삼겹살 목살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나들이철 인기 메뉴 돼지고기를 구입할 때 가장 선호하는 원산지는?
국산이 맛있죠. 미국산이나 이런 거 먹으면 좀 이렇게 냄새 나고 막 그런 게 많은데 국산은 저희 입맛에 옛날부터 먹어온 그게 있어서 부드럽고 맛있고.
소비자들이 단연 선호하는 국산 돼지고기.
국내산 돼지고기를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국내산이라고 그러고 국산이라고 그러지 않나요? 글쎄, 그냥 돼지고기.
그럼 뭐라고 불러야 하나요? 국산 돼지고기는 모두 다 한돈입니다. 쉽게 말해서 한우와 한돈은 특정 상표가 아니라는데요. 국산 소고기를 한우라고 부르듯이 모든 국산 돼지고기를 가리키는 말은 한돈입니다.
그렇죠. 맞네. 이게 돼지 돈자니까.
젊음과 열정의 상징인 대학교 축제가 한창인 요즘.
아하, 아, 이거 많이 했는데.
다양한 행사 가운데 학생들의 발길을 잡아끄는 곳이 있었으니
제일 인기가 많네요.
시각, 후각, 미각을 다 매료시키는 한돈 무료 시식 행사 현장. 고운 자태를 사진으로 남기고 한 입 맛보면 절로 터지는 감탄사.
오, 맛있다. 좀 더 바삭하고 뭔가 고기 향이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왜 한돈 무료 시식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 건가요?
대학생들에게 국내산 돼지고기 한돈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트렌드를 주도하는 대학생들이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한돈의 맛과 우수성을 알리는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300인분이나 되는 돼지고기가 동나는 건 시간 문제. 외국인도 반한 한돈의 맛.
Where are you from?
중국에서 맛있어요.
오!
很好吃啊。
맛있는 한돈으로 배도 채우고 행사에 참여해 귀여운 돼지 모자와 다양한 선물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인증샷을 남기며 쌓는 소중한 추억.
고기를 주고 너무 맛있고 게임도 모자들 받을 수 있어요. 너무, 너무 재밌다.
또 다른 대학 축제 현장. 갑작스러운 폭우에도 무언가 기다리는 사람들. 바로 한돈 자취생 요리대회가 열리는 날이기 때문인데요. 우승자에게 주어지는 상품은 한돈 인증점 이용권. 자취생에겐 인기일 수밖에 없겠죠. 쏙쏙 등장하는 참가자들, 비를 뚫고 온 만큼 대회에 임하는 각오도 남다르겠어요.
아, 엄마가 말해준 레시피대로 1등하고 가겠습니다.
집안에 5명이서 같이 자취를 하는데 꼭 1등해서 고기 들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렇죠.
치열해요.
본격적으로 시작된 한돈 자취생 요리대회.
대부분 남학생들인데요?
자취 경력으로 다져진 내공을 보여주는 학생들.
야, 잘하네요.
15분 만에 각종 요리를 해내는 고등냄비 못지않은 재빠른 손놀림.
아니, 자취생이 이 정도로 한다고요?
한돈 300g과 5,000원 미만의 부식 재료로 만든 음식 맞나요?
야, 이분들 황금 레시피 다 있는 것 같아요.
대단하다.
비주얼만 봐선 엄마표 음식 저리 가란데요. 과연 그 맛은?
아니, 장사하셔도 되겠는데.
대회를 구경하던 관람객이 심사위원이 돼서 맛을 평가했는데요. 심사하라니까 여기서 식사하면 안 돼요.
미쳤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입맛을 사로잡은 자취생에게 한 표를 건네는 관람객들. 한돈 자취생 요리대회 우승자는?
3번입니다.
오늘의 우승, 한돈 두루치기.
아이고, 맛있겠네.
아, 저 오리내리 나니까 아빠 그냥 배달시켜서 드리라고, 니 요리 맛보는 심사위원이 불쌍하다고 그랬는데 이렇게 당당하게 우승해가지고 다음에 가족들한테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머나, 진짜? 아, 우승했어요. 다음 주에 황금 레시피 나오세요.